가스불을 활용해서 삼 리터에다가 아, 오, 육 인분 밥을 한번 지어 볼게요. 자, 여기다가 일단 저는 백 밀리리터 두 컵만 넣을게요. 그래서 잡곡을 더 많이 넣을 겁니다. 그래서 잡곡은 저희가 세 컵이 들어갑니다. 잡곡 안에는 보리부터 뭐 콩, 그 다음에 여기 흑미, 다양한 잡곡이 들어가 있고요. 이 잡곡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, 불린 쌀입니다. 다 불렸습니다. 일부러 저희는. 그런 다음에 물량을 잡을 때는, 물량은 저희가 쌀은 다섯 컵이었고요. 쌀 잡곡 합쳐서 다섯 컵이었고, 물량은 세 컵 반. 요 정도 잡으니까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할 거고, 살짝 이렇게 저어놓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가 콩도 저희가 마음껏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잡곡이 좀 많이 들어갔으니까 요번에 이제 저희가 뜸들이기 시간 좀 길게 잡을 거고, 일단은 불을 켜볼게요. 불 켰는데 이제 추가 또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증기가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. 증기가 쭉 나오면서 이 앞쪽에 압력추가 올라옵니다. 압력추가 딱 올라오게 되면 그때부터 압력이 걸리게 되어 있는 시스템인 거고요. 자, 쭉 압력이 지금 수증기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러면서 압력추가 쭉 올라오면서 막히게 돼 있어요. 자, 요게 이제 밥이 일 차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, 여기서 앞쪽에 저희가 어, 수증기가 또 배출되는 시스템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요 앞쪽에 수증기 배출될 때까지 불은 그대로 유지할 겁니다. 줄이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대로 유지하겠습니다. 요 앞쪽 게이지에서 이제는 소리가 나기 시작하죠. 그러면서 이제 수증기 배출이 될 거예요. 수증기 배출이 되게 되면, 자, 수증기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. 쭉 되고 있죠. 요 수증기가 배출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불을 좀 줄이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불은 이렇게 쭉 수증기가 배출됐을 때 요거 확인하신 다음에 불은 저는 약불로 줄일게요. 자, 약불로 줄입니다. 그래서 약불로 살짝 줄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저는 한 십 분 정도, 한 십이, 삼 분 정도 두시면 맛있는 누룽지까지 생기거든요. 아, 이대로 줘보겠습니다. 자, 저희가 뜸을 들였고요. 이제 불 껐습니다. 자, 압력을 저희가 배출할게요. 그래서 뺄 거고, 집에서는 그냥 두셔도 괜찮아요. 그냥 이대로 압력이 걸려있는 상태로 두어도 한 오 분, 십 분 지나면 다 여기 추가 내려가게 돼 있거든요. 그때까지 두시면 되겠습니다. 압력이 더 빠져야 돼요. 이제 더 빠지면 이제 추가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추가 떨어졌고, 살짝 열어볼게요. 열어보게 되면 자, 이렇게 이렇게 끈기 있게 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요번엔 저희가 일부러 누룽지까지 제가 만들려고 뜸을 좀 길게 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밥을 한번 싹 덜어낸 다음에 누룽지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래서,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에 누룽지, 이렇게 누룽지가 생겼습니다. 이 상태로 저희가 이제 물만 한번 부어서 싹 들여주시면, 이렇게 두시면 이제 누룽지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누룽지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누룽지 요즘에 참 드시기 어렵잖아요. 여기다 하시게 되면 이렇게 누룽지가 생깁니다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맛있는.